이혼할 생각까지는 아니었는데 갑자기 날아온 이혼소장. 아, 정말 이혼해야 되는 건가? 이런 걱정이 드실 수 있겠는데요. 이혼소장을 받으셨다면 먼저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이혼 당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혼법률 베스트셀러 작가인 조성구 변호사입니다. 이혼소장을 받은 피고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은 부부의 관계가 점차 멀어지고 있다, 갈등이 깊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예전부터도 느끼셨을 겁니다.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얘기를 해도 뭐 예전과 같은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 무슨 말을 꺼내려고 해도 다툼으로 이어질까봐 입을 닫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이제 반복될 수도 있고요. 그래도 가정은 지키고 싶고 배우자에 대한 마음은 남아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어느 날 배우자로부터 이혼 소장이 날아옵니다. 정말 당황스럽고 막막한 심정일 수가 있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이혼 소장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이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가정을 지키고 싶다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이혼 소송 대응을 하면 됩니다. 오늘은 이혼을 원치 않는데 이혼 소장을 받은 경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혼을 원하지 않는데 이혼 소장을 받았다라면 먼저 변호사 상담부터 받아보기를 추천드립니다. 배우자가 이혼 소송을 했다고 무조건 이혼이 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배우자가 주장하고 있는 이혼 사유가 있는지, 그리고 배우자에게 유책이 있는지 등에 따라서 이혼 소송의 결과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혼 청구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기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피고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혼 소송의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고 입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내 경우에도 가능성이 있는지를 먼저 타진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혼 전문 변호사에게 상담을 받아보고 내 상황을 체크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략적으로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우자가 이혼 소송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이혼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피고가 어떻게 주장하는지에 따라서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단 피고 입장에서 해야 되는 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 배우자가 주장하는 이혼 사유가 없다 라고 주장해야 됩니다. 이혼 사유, 이제 부존재 주장이죠. 우리 법에는 총 6가지의 재판상 이혼 원인이 있습니다. 이게 흔히 말하는 이혼 사유예요. 그리고 이 6가지의 이혼 사유 중에 1개 이상의 사유가 존재해야만 법원은 이혼 판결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피고가 이혼을 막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원고가 주장하고 있는 이혼 사유가 실제로는 없다라는 점을 주장하고 반박을 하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피고가 원고에 대한 폭행이나 폭언을 한 적이 없는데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럼 난 그런 사실 없다라고 주장하면 됩니다. 내가 바람피지 않았는데 나를 불륜으로 몰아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나는 불륜을 저지른 적이 결코 없다라는 점을 어필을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상대방 배우자가 이혼에 동의하지 않으면 받아들여질 수가 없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외도죠. 만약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요. 그랬는데 아내에게 이혼 청구를 한 거예요. 아내는 남편이 바람을 핀 유책 배우자이므로 남편의 이혼 청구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로서 받아들여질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폈다라는 점에 대해서 충분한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를 해야겠죠. 세 번째는 관계 회복에 대한 의지 피력입니다. 피고가 이혼을 하지 않고 가정을 유지하고 싶다면 당연한 얘기지만 원고와의 갈등을 회복하고 관계를 개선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의지를 원고에게도 보여주고 법원에게도 보여줘야 합니다. 피고들 중에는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이혼을 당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억울하게 이혼 소송을 당해서 힘드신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만은 법을 보면요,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도 이혼을 당할 수가 있어요. 왜냐? 제가 아까 6가지의 이혼 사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중에서 그 밖에 혼인을 계속할 수 없는 중대한 사유, 흔히 말하는 이제 기타 이혼 사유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은 이 기타 이혼 사유란 혼인 생활이 사실상 파탄이 되어서 회복이 불가능하고 이 혼인 생활의 계속을 강제하는 것은 일반 배우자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되는 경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부의 혼인관계가 완전히 깨져 있는 상태라면은 설령 피고가 어떤 잘못을 하진 않았다 손 치더라도 충분히 이혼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예컨대 원고와 피고 사이에서 굉장히 성격 차이가 심해요. 그래서 두 사람이 도저히 혼인생활을 계속할 수 없다라고 법원이 판단한다면은 피고가 아무런 잘못이 없고 단순한 성격 차이 때문에 원고와 갈등을 빚었다고 해도 원고의 편을 들어서 원고와 피고는 이혼한다, 이렇게 충분히 판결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보통 원고 쪽에서 이런 기타 이혼 사유를 넣어서 이혼 소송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결국 원고가 주장하는 거는 우리 혼인관계 완전히 끝장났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피고는 뭘 해야 되냐? 끝장나지 않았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우리 부부가 아직 완전히 깨지지 않았고 피고는 원고와의 대화 그리고 피고의 행동 개선 이것저것을 다 통해서 어떻게든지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 자녀를 위해서라도 최대한 부부 갈등을 해소하려고 노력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지를 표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법원의 가사조사나 부부상담 요청 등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피고가 관계 회복을 위해서 이 정도로 노력하고 있구나 라는 점을 보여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혼 소송의 이혼 사유 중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입니다. 흔히 말하는 불륜, 외도죠. 내가 외도를 해서 배우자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했는데 이혼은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안타깝지만 이 경우에는 판결까지 가면은 거의 무조건 이혼 판결이 나올 수밖에는 없어요.
피고가 원치 않는다고 할지라도 원고가 피고의 부정한 행위를 정확하게 증명을 했다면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라는 이혼 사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원고의 말을 듣고 이혼 판결을 충분히 내릴 수가 있죠. 물론 이제 피고 입장에서 법률상으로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인 게 사후 용서 주장입니다. 우리 민법을 보면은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로 인한 이혼 청구는 그 배우자를 사후에 내가 용서했을 경우에는 청구할 수 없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예전에 외도를 했는데 배우자가 이 외도 사실을 알고 나서도 용서를 해주고 몇 년 동안 잘 살다가 그 이후에 배우자가 외도를 이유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때 피고 입장에서는 물론 내가 외도를 한 거는 너무나 잘못한 일이다, 반성하고 있다. 하지만 법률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사후에 배우자가 외도를 용서했다라는 주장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보다 또 중요한 거는요, 피고가 외도를 저질렀다면 이 외도 사실에 대해서 진심으로 반성하고 앞으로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원고에게 충분히 얘기를 하고 재판부에 대해서도 이런 의지를 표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겠고요. 그리고 재판부에는 부부상담 등을 요청을 해서 어떻게든지 원고가 이제 피고의 부정행위를 받은 정신적 고통을 풀어주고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아니라 배우자가 외도를 저질렀는데 나한테 이혼 소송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로서 원고의 이혼 청구는 받아들일 수 없다, 바람핀 배우자의 이혼 청구는 받아들일 수 없다 라고 주장함으로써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막고 가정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혼을 원치 않은데 이혼 소장을 받은 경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이혼 소송이 시작됐다라는 거는 부부 사이에서 어느 정도의 갈등은 심각하게 있었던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배우자가 이혼 소송까지 제기를 했기 때문에 피고 입장에서는 당연히 두렵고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막아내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배우자가 주장하는 이혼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주장, 배우자가 유책 배우자라는 주장, 그리고 내가 부부 갈등을 회복하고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방법 등을 통해서 이혼을 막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참고하셔서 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잘 막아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혼 전문 조성구 변호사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